오늘 문센 가는 날이어가지고 아침부터 도시락을 쌌고요. 애기는 아직 자고 있습니다. 옷 챙겨가지고 애기 깨워서 옷 입혀서 바로 출발을 해야 돼요. 재밌어? 소리 안 나는데. <laughs> 여러분, 문센 갔다 왔고요. 요즘 애기가 분리불안 시기인 것 같아요. 저랑 떨어지면은 엄청 칭얼대고 울고 그래가지고 문센 가서도 좀 제대로 못 하더라고요. 근데 문센이 지금 2번 남았어요. 오늘까지 해가지고 이제 한 번, 다음 주가 마지막 수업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재등록할지 말지 좀 고민 중이에요. 다른 거라도 들을지 말지. 이제 좀 있으면은 잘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재우고 정말 중요한 이야기가 있어요. 일단 아기를 재우고 오겠습니다. 잘 생각이 없어 보이네. 헤이. 이거 과자 요즘 많이 보이길래 한번 사봤거든요. 현대백화점 식품관에서 이거 팔더라고요. 근데 엄청 맛있어요. 진짜 커피랑 먹으면 계속 먹을 수 있어요. 커피는 커스텀 커피인데 요즘 여기 커피 맛있어서 문센 가는 날마다 사 먹고 있어요. 여기는 라떼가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아까 대박 대박 소식이 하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저희 애기가 어린이집에 붙었습니다. 이거는 어린이집 서류예요. 근데 이제 주민번호를 받자마자 어린이집에 넣었어요. 저희 아파트에 어린이집이 있는데 어린이집에 넣었는데 대기가 엄청 많더라고요, 어린이집에. 그래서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올해 2024년 3월이 됐죠. 이제 3월 입학이니까. 3월 입학이 12월쯤에 연락이 온다 하더라고요. 근데 연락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안 됐나 하고 이제 어린이집에 전화를 했죠. 전화를 했는데 어린이집에서 올해는 제 순번이 안 올 것 같다. 저희 애기 순번이 안 올 것 같다. 그래서 아마 내년이나, 아, 내후년이나, 그때 2023년이었으니까 내후년이나 돼야 입학이 가능할 것 같다 그랬었거든요. 근데 지난주에 남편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제 남편이 걸어놨었거든요. 이제 저는 그때 조리원에 있었으니까 남편이 걸어놨는데 남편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입소를 하시겠냐, 이제 입소 확정을 지어달라 연락이 와서 이제 제가 남편이랑 이제 상의를 했죠. 상의를 했는데 이제 저는 돌 전에 어린이집을 보낼 생각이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 돌이 안 됐는데, 물론 한 달밖에 안 남았지만 돌이 안 됐는데 이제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어떡하지 하다가 돌 지나고 이제 조금 보류를 하다가 돌 지나고 보낼 수가 있는지 그거를 이제 물어보고 보내던지 하자. 왜냐면 이렇게 입소 확정을 안 지으면 저희 애기가 다른 데를 또 언제 갈 수 있을지 모르니까, 애기가 잘 있고 선생님들이 너무 좋고 괜찮다 싶으면 그냥 이 순위에 계속 보내자라고 이제 얘기를 나눠서 지난주에 원장 선생님 얼굴도 보고 이제 영세반 선생님 얼굴도 볼 겸 잠시 갔다 왔어요. 가서 이제 입소 서류 같은 걸 받아왔습니다. 입소 서류 같은 거 이렇게 사인할 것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어제 다 해가지고 오늘 서류를 제출하러 갈 거예요. 아기가 지금 낮잠에 들어갔고 낮잠에서 일어나면 챙겨서 이제 서류를 내러 갈 예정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서류를 지금 다 준비한 상태고 이제 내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당장은 아기 어린이집에 보낼 건 아니고 돌이 지나고 이제 조금씩 적응을 시켜가면서 좀 천천히 보내려고요. 오래 보낼 생각은 일단 없고, 저도 아기 어린이집 가는 게 좀 마음의 준비가 안 됐거든요. 막 한 시간이라도 보낼까 싶다가도 아, 아직 그냥 내가 볼 수 있을 때 어차피 제가 복직을 하면은 못 보니까 내가 볼 수 있을 때 봐야겠다 싶다가도 좀 왔다 갔다 하는 마음이에요.
둘, 셋, 뽕. <laughs> 잭슨도 선 뽕. 지. 지금 밖에 몇 도야? <laughs> 맛있어? <laughs> 야, 신난다. 이거는 바나나 아보카도. 아침에 먹고 남은 거예요. 기다리세요. 원래 저녁 먹고는 간식을 안 주거든요. 2시간 있다가 또 막수를 하고 자야 돼가지고 간식 안 주는데 이거 남아가지고. <laughs> 맛있어? <laughs> 맛있나 봐요. 아까 어린이집 서류 내려갔다가 잠깐 그 영세반 친구들이랑 같이 놀다 왔거든요. 근데 아직 친구들한테 관심이 있는 그런 때가 아닌가 봐요, 애기가. 거기 있는 친구들은 애기 바로 윗 월령이 2월생이래요. 그래가지고 저희 애기가 되게 엄청 느려 보여요. 거기 있는 친구들은 지금 다 걷거든요. 근데 저희 애기만 지금 기어다니는 중? 처음에는 저한테만 안겨있다가 결국에는 거기 계신 선생님들한테 한 번씩 안겨서 놀다가 왔어요. 부끄러워. <laughs> 맛있어? 아, 맛있어? 맛있구나. 오늘 저녁은 이거 스팸 볶음밥인가? 스팸 마요 덮밥. 이거 점심 때 먹으려고 사다 놨던 건데 제가 오늘 닭강정이 먹고 싶어서 닭강정을 시켰거든요? 근데 양이 너무 적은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해왔습니다. 오늘 약간 불량식품 같은 저녁. 그래서 배가 엄청 고파서 오늘 좀 폭식을 해보겠다. 저희 강아지는 유치원 갔다 왔습니다. 근데 오늘 남편이 없어서 강아지를 데리고 못 나가거든요. 불쌍한 강아지. 애기가 자는데 혼자 두고 그냥 강아지랑 나갔다 올 수가 없어서 혼자 나는 솔로를 보면서 먹겠습니다. 맛있겠죠? 빠방. 옳지? 응? 이거 할 거야? 일로 와. 응. 올라와. 응. 이렇게 하고 싶어? 엄마 힘들어. 응. 응.
No more jumping on the bed.
<laughs> 안 돼! <laughs> 여러분, 지금은 한 3시가 넘었고요. 저 애기는 두 번째 낮잠을 자고 일어난 아주 <laughs> 기분 좋은 상태입니다. 오늘은 아침에 낮잠 1 자고 일어나서 제가 어제 홈플러스에 갔다가 결제를 하고 결제 카드를 키오스크에 꽂아놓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밤에 카드가 분실 신고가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카드사에 전화를 해가지고 제가 카드 분실 신고를 안 했는데 카드가 분실 신고가 됐다 얘기를 했더니 습득하신 분이 습득 신고를 하셔서 이제 카드가 분실 카드가 된 거더라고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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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그래서 오늘 다시 홈플러스에 가서 카드를 찾고 분실 신고를 해제를 하고 카드를 찾아서 거기에 또 키즈 카페가 있거든요. 근데 처음 가봤는데 애기 거기서 조금 놀게 해주고 싶어서 키즈 카페에도 들렸다가 애기 밥 점심도 먹이고 그리고 와가지고 이제 둘 다 뻗었습니다. 둘 다 뻗어서 자다가 이제 일어났어요. 지금 좀 놀다가 저녁 먹고 그 다음에 마트 가서 장 좀 보고 그리고 애기 씻기고 재우면 될 것 같아요. 요게 약간 저의 저녁 루틴이거든요. 현재 저희 집 상태입니다. <laughs> 오늘 갔던 키즈카페 베이비룸보다 저희 집이 더 넓어요. 안 돼. <laughs> 왜 얘 안 열었어? 아까 엄마가. 꿀꺽 꿀꺽 무엇이든지 잘 먹는 목보아기 뱀들이 있었어요. 빨간 뱀이 공을 먹었네. 빨간 뱀 공. 지금 저녁 먹고 있고 저희 애기는 오늘은 김 싸서 이렇게 여러분, 애기는 잡니다. 남편은 생각보다 저녁에 일찍 끝나서 이제 올 것 같아요. 저는 그동안 저녁으로 부추 고기 순대, 이거 엄청 맛있어요. 이거 저희 어머님이 보내주신 건데 이게 두 번째 보내주신 거거든요. 저번에 한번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어머님이 또 보내주셨어요. 순대 쌈장이 같이 오더라고요. 소금도 있는데 저는 소금 안 찍어 먹어서 순대랑 밥 조금. 순대가 너무 많아서 밥은 조금만 퍼왔고 이거는 지난번에 떡볶이 시켜 먹었을 때 남은 쿨피스예요. 산책을 갔다 왔고요. 저희 애기 우유 시간입니다. 네, 줄게요. 저희 애기는 아직 입을 벌리라고 입을 벌리는 원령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우유에다가 이렇게 유산균이랑 비타민 D 타주고 있어요. 저희 애기가 유산균을 안 주면 약간 얼음똥처럼 이렇게 모양이 잡히는 걸 하거든요. 제가 그동안 먹였던 유산균도 안 맞진 않았는데 그게 좀 구매하는데 조금 번거로움이 있고 그리고 드롭 형식이라 갑자기 한 번에 막 몇 방울이 나올 때도 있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다른 걸로 바꿔볼까 하고 있었는데 이제 닥터로하스에서 한번 먹여보라고 제품을 보내주셔서 지금 먹이고 있어요. 근데 이제 지금 먹인 지 2주 정도 됐는데 잘 맞아 보이는 그런 상태입니다. 이게 연세대학교 연세생활건강에서 개발한 제품이어가지고 제품 성분이나 성능이나 좀 문제 없이 먹일 수 있겠다 싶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거 인스타 스토리 광고에서 트위티님이 광고하는 걸 보고 이 제품을 알고는 있었거든요. 그래서 좀 찾아봤는데 애기 먹이기 전에 후기 같은 걸 좀 많이 찾아봤는데 일단 블로그 후기도 많고 제품 구매 후기도 많고 그래가지고 문제 없이 다른 아기들도 많이 먹는구나 해서 계속 먹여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여태 지금까지 먹이던 게 드롭 형식이라 불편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요것도 드롭 형식으로 나오는데 스포이드를 따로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스포이드로 먹이면 돼서 스포이드는 이제 제가 그 힘 조절로 방울 수를 조절할 수가 있잖아요. 이거는 한 번 먹을 때 7방울씩 넣어서 먹이면 돼가지고 크게 먹이기 어렵지 않고 나중에는 아기가 입 벌려 해서 입을 벌리는 상태가 되면은 입에다 직접 이렇게 7방울 넣어준다더라고요. 근데 제 애기는 아직 입 벌려 하면 입 벌리는 친구가 아니어서 우유에 이렇게 타주고 있습니다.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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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음식을 물이라고 말하는 11개월. 물. <laughs> 아! 말도 많아졌어요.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저희 애기 신발 샀는데 아직 커서 못 신기도 하고 걷지도 못하고 <laughs> 그렇긴 하지만 귀여워서 샀거든요. 요거는 가젤. 가젤이고 무슨 생각으로 150을 샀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애기가 130이거든요, 발이. 돌쟁이 치고 큰 편이긴 한데 이거는 140. 네, 이건 140을 샀는데 이것도 큽니다. 그래도 130짜리를 하나 더 사기는 했어요. 여름용 신발을 130짜리로 샀는데 이제 곧 걸을 것 같아가지고 조금 이제 신는 연습을 시키려고 130짜리도 사긴 했는데 그건 아마 오늘 올 것 같아요. 응? 신발 거기다 넣는 거야? 맞아.